새 학교 ABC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지점에 도서관을 지으려고 한답니다. 같은 거리에 있는 지점에 도서관을 지으려고 한대요. ABC의 위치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자, 이렇게 거리 관계가 되어 있대요. 이때 도서관과 학교 사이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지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그러면 중요한 건 도서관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 어디인지를 명확하게 할 수가 없죠. 일일이 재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것을 좌표 평면으로 옮겨서 뭐 ABC를 계산하기 편하게 원점으로 둬도 되고 여기 가운데 만나는 요 점을 원점으로 두셔도 됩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할 거예요. A를 원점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X축, 이렇게 Y축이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A라는 점을 0,0 그러면 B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지? 4,0. 그치? 그럼 C는 뭐라고 하면 돼? 3,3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런 다음에 점 D의 좌표인데 대충 한 요 정도 그림상에 요 정도 거리가 될 것 같긴 한데, 그렇죠? 대략 비슷한 건데 알 수가 없지. 자, 이 점을 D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이 D라는 점의 좌표를 구해서 A, B라고 놓고 이 DA를 구하면 또는 DB, DC를 구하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결론은 DA와 DB와 DC가 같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거리니까 제곱해도 다 같습니다. 자, 그럼 DA의 제곱이라는 것은 이 점하고 이 두 점 사이의 거리지. 그럼 어떻게 될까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지요. 이거는 DB 그러면 A-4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고요. DC 그러면 A-3의 제곱 플러스 B-3의 제곱 이렇게 정리될 거 아니냐? 그러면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첫 번째 거 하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를 할게요. 그러면 좀 계산이 편할 것 같은데, 자, 요렇게 한번 정리해 보면, 자, 1번 봅니다. 1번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은 뭐가 돼요? A의 제곱, B제곱 있고요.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자, 여기서 계산이 다 끝날 것 같아. A제곱, B제곱이 이항하면 소거되기 때문에 우리는 A가 얼마다? 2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A가 2라고 하면 이제 요렇게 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A-3의 제곱 더하기 B-3의 제곱과 같다 이건데, 우리는 A가 2라는 걸 구했으니까 얘는 4 더하기 B제곱이 되고요. A가 2입니다. 요거는 1이고요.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6B 플러스 9 이렇게 식을 놓을 수가 있어. 그럼 B제곱 B제곱 항을 이항하게 정리하면, 소거하면 6B는 얼마가 된다?
이항하면 6이다. 따라서 b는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찾는 점 D의 좌표는 뭐가 된다고? 2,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때 거리를 물어봤어. 그러면 아무거나 구해도 되죠? 그래서 AD의 길이를 구해봅시다. AD의 길이는 원점하고 점 D의 사이의 거리니까 4 플러스 1. 그래서 정답은 루트 5가 되겠습니다.